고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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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메. 아, 왜 이렇게 요새 고메고메가 안 되지? 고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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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메요리 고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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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메요리 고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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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메요리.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제가 저번에 떡볶이 스페셜로 나만의 스페셜 시그니처 떡볶이 만들기 특집을 제가 한다고 했었잖아요. 근데 그렇게 말한 지 벌써 거진 한 달 반이 지났습니다. 근데 아직 떡볶이를 두 개밖에 안 했어요. 이쯤 되니까 또 세 번째 시그니처 떡볶이를 하나 만들어줄 때가 아닌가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. 오늘 제가 만들 특별한 떡볶이는 마라샹궈 차돌 떡볶이에요. 사실 마라 떡볶이는 많은 분들이 하셨었어요. 그동안 편의점 떡볶이 뭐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서 조금 식상하다고 느낄 수 있는 거 다 알고 있어요. <laughs> 근데 제가 오늘 만들 거는 마라샹궈 스타일의 떡을 얹은 떡볶음. 일단 제일 첫 번째로 재료 소개부터 간단하게 빨리빨리 해드릴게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오늘의 단백질 재료는 바로 얘네들이에요. 마라샹궈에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어묵, 스팸, 그리고 해산물 조금, 다른 해산물은 좀 비린내가 날 것 같아서 새우만 준비했어요. 그리고 오늘의 주재료인 차돌박이, 야채 쪽에는 청경채, 숙주, 팽이버섯, 양파, 대파 이렇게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사리로는 저번에 사놓고 남아있던 분모자 중국당면 불려놨고요. 한국 마트에서 사온 떡이에요. 바로 만들어서 말랑말랑한 상태라서 이건 따로 불리지 않고 바로 시작을 할게요. 자, 오늘의 진짜 메인 재료 바로 요 녀석, 하이딜라오 마라샹궈 소스인데요. 이게 Basic Stir Fry 소스라고 써있어요. 이게 하이딜라오에서 나온 마라샹궈용 볶음 소스입니다. 얘만 넣고 요리를 하면은 그냥 마라샹궈가 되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오늘 마라샹궈 차돌 떡볶이잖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고추장, 굴소스, 그리고 물엿 넣어줄 생각입니다. 빨리 재료 손질하고 얼른 요리를 딱 시작할게요.
좋아 요리하는 야매 요리 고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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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리.
썰어줄 수 있는 재료만 빨리빨리 먼저 썰게요. 대파 있잖아요. 대파를 얇게 썰어줍니다. 왜냐면 대파는 기름이랑 같이 볶아줄 거기 때문에 얇게 썰어주시면 돼요. 그냥. 카메라맨 <laughs> 음식 찍어주세요. 음식. 대파는 딱 먹을 만큼만 이 정도로 썰어주시고, 그 다음에 양파도 빨리 썰어줄게요. 얘는 그냥 길다랗게 썰게요. 먹기 편하게. 제가 또 썰어줘야 하는 게 바로 이 스팸. 여러분, 마라샹궈에는 스팸이 꼭 들어가야 돼요. 마라탕에도 마찬가지지만. 왜냐면 그래야지 나는 진짜 맛있더라고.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마라샹궈 마라탕에 스팸이 없다? 그건 우우우 망했다. 자, 이제 스팸도 썰어줍니다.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한 입 사이즈로. 그리고 참고로 제가 오늘 이렇게 산 어묵은 그 중국마트에서 사온 어묵 믹스예요. 이게 되게 특이한 어묵들이 많더라고요. 이 안에는 날치알 같은 것도 들어있고 이거 먹는 재미가 또 쏠쏠하더라고요. 지금부터 이제 소스를 만들 거예요. 마라샹궈 소스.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소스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당 2인분에서 3인분 정도가 된대요. 일단 이거 하나를 여기 먼저 넣어주고요. 오, 마라향. 뿌큐브이가 벌써부터 되게 떨고 있어요. <laughs> 이제 저한테 이 계량 스푼이 있거든요. 얼마 전에 산 선인장 계량 스푼이에요. 엄청 귀엽지 않나요? 이게 한 스푼이에요. 한 테이블 스푼? 이걸로 마라샹궈 소스에다가 약간 한국스러운 스타일의 맛을 조금 가미하기 위해서 떡볶이 소스를 넣어줄 건데 그 배율은 고추장 한 스푼, 굴소스 반 스푼. 됐어요. <laughs> 팔 아파요? <laughs> 내 앞에서 그렇게 팔을 주무르니까 미안하네. 자, 그리고 물엿 한 두 스푼 정도 넣어줄 거예요. 한 스푼, 두 스푼. 자. 소스는 이 정도로 됐고, 그럼 어디 한번 요리를 시작해봅시다. 나 보여요? 근데? 여기서 찍는 게 더 나을걸? 여기서? 응. 맨 처음 해줄 일은 불을 센 불로 올려주세요. 식용유 둘러줍니다. 한 두 스푼 정도? 1, 2. 식용유 둘러주고 조금 기다려줄게요. 살짝 냄비가 뜨거워질 때까지. 딱! 이러고 여기서 딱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. 살짝 뜨거워졌어요. 그때 마늘 한 스푼 넣어주고 볶아줍니다. 제가 아까 썰어둔 파 있죠? 파 다 넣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양파 볶아줍니다. 지금 벌써 엄청 맛있는 냄새가 나요. <laughs> 아무것도 안 했는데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스팸 먼저 넣어줄게요. 스팸. 얍, 얍. 어묵 넣어줍니다. 그리고 살짝 기다려주세요. 살짝. 한 1분만 얘랑 밀당을 해주세요. 만지지 말고. 자, 이제 1분이 지났어요. 이쯤 됐을 때 새우를 넣어주세요. 새우는 센 불에 바짝 볶아야지 맛있으니까. 자, 그 다음에 차돌을 하나씩 넣어주세요. 이제 차돌도 어느 정도 익었죠? 이제 불을 더 세게 해주시고 애들이 지글지글 소리가 나서 이제 좀 탈 것 같은데 이럴 때 물 한 컵을 넣어줄 거예요.
오케이, 지금이야. 물 한 컵 투하합니다. 후라이팬이 조금 난리가 났는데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. 원래 이럽니다, 얘는. 이제 여기다가 이 떡 있잖아요, 떡. 떡을 먹고 싶은 만큼 넣어줄 거예요. 떡은 신선한 떡이기 때문에 따로 안 불렸어요, 참고로. 이거 봐요, 엄청 말랑말랑해. 정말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? <laughs> 맛있겠다. 자, 여러분, 지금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 있는 재료들을 하나씩 넣어줄 거예요. 야. 그다음에 청경채, 호잇, 분모자, 중국 당면. 애들이 이제 막 팔팔 끓고 있잖아요, 밑에서. 그럴 때 만들어둔 소스 투하해줍니다. 됐어요? 볶아주세요. 볶아주시면서 나머지 야채들을 이제 더 넣어줄 겁니다. 자, 이제 야채가 숨이 좀 죽기 시작하면은 거기다가 야채를 더 넣어줍니다. <laughs> 너무 거칠었나?
요리하기 싫은 거 아니지?
<laughs> 나 지금 너무 배고파요, 사실. 내 손길이 좀 거칠게 느껴졌다면 미안한데 제가 배고프면 살짝 히스테리를 부리는 타입이라 <laughs> 마시고 먹고 일단 빨리 먹고 싶어요. <laughs> 후, 잠깐 맛을 한번 볼까요? 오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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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괜찮아. 오씨, 빨리 먹고 싶네. 마지막으로 숙주를 얹어줍니다. 중국 당면이 밑에 깔려있으면은 얘네들이 눌러붙더라고요. 요리가 다 됐어요. 보시면은 떡의 비중이 비록 떡볶이라고 하기에는 그렇게 엄청 많진 않지만 뭐 대충 떡볶이라고 합시다. <laughs> 자, 그럼 이거를 이제 그릇에다가 옮겨줄게요. 마지막으로 맨 위에 파를 뿌려줍니다. 촥. 여러분, 완성이에요. 짠! 보통 마라샹궈보다는 물이 많고 떡볶이라고 하기에는 살짝 부족한 감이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포키보이 물 필요해? 자신 있어요? <laughs> 얼마 만에 먹는 떡인지 몰라.
맛있지? 괜찮지?
맛있다.
저번에 먹은 마라탕보다 맛있지 않냐? 그리고 차돌스. 대박이다. 밥 땡겨. 괜찮지? 그리고 이 어묵이 진짜 맛있거든요. 이거. 이 물방울 모양. 제가 되게 좋아하는 어묵이에요. 이건 안에 무슨 해물 믹스 같은 게 들어있어. 앤 부무자. 안주 같아요. 막 밥도 먹고 싶고 막 맥주 엄청 땡기고. 매워?
아, 더 얼얼해.
아. 이거 너무 좋아.
이거 안에 이렇게 날치알 비스무리한 게 들어있어서 씹을 때 톡톡 터져서 너무 맛있어요. 아, 매워. 참고로 드실 때 짜잘한 동그라미 얘네들 있잖아요. 마라 초보다 그러면은 이 조그만 거를 좀 조심하시면 돼요. 저기서 되게 톡 쏘는 매운맛이 많이 나서. 괜찮아? 아, 매워. <laughs> 차돌. 차돌에다가 떡을 싸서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. 아. 스팸. 여러분, 그러면 오늘의 고매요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바이!